제주여행 1회차 관광객. 제주 맛집. 오, 여기 좋아 보인다. 관광지도 많네요. 좋다. 제주여행 다회차 관광객. 아, 맛집. 좀 더 로컬스러운 데 없나? 아, 관광지. 현지인들은 어디서 놀지? 아, 좀 더 이 제주 바이브를 느낄 수 있는 곳이 없나? 이런 것만 봐도 결국 여행의 끝은 로컬 콘텐츠가 있어야 한다. 제주는 과거부터 관광의 섬으로 이것저것 많이 생겼지만 이제는 다시 잊혀져가는 제주만의 로컬 문화를 찾아가야 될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.
선수, 이 근처 어디 먹을 만한 데 있을 거야?
로컬들이 많이 가는, 즉 제주의 지역색이 많이 묻어나는 식당.
제주도 제가 좋아하는 장소 답동.
현지인들이 많이 가는, 즉 거주민이 몇 번을 가도 또 가고 싶은 그런 곳.
속상해분한 빵 삽시다.
제주 바이브를 느낄 수 있는 곳, 즉 제주어나 제주 문화가 녹아있는 곳들. 제주도 삼촌들과 외국어 같은 제주어로 대화할 수 있는 곳, 육지에선 찾아보지 못하는 제주만의 간식을 먹으면서 또 제주만의 풍경을 바라볼 수 있는 곳을 찾아서 지금 제주여행 어때요?